평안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부 강은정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읽을 첫 번째 예꿈 성경은 사백사십일 쪽 기쁨의 일요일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것을 본 사람들 중에 요셉이라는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유대의 아리마대 고을 출신이었어요. 요셉은 정직하고 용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성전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로마인들에게 넘겨준 사람들과 뜻을 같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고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믿었습니다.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요셉은 슬펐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장사 지내려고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했습니다. 요셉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시체를 내려서 고운 천으로 쌌습니다. 그리고 단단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두었습니다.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에서 온 여자들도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들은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무덤 안에 두고 굴 입구를 큰 돌로 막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자들은 장례에 쓸 것들을 준비하러 갔어요. 그날은 금요일이었는데 다음 날인 토요일은 안식일이었어요. 안식일에 사람을 장사 지내는 것은 유대인의 법에 어긋나는 일이었지요. 그래서 여자들은 일요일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일요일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다른 여자들 몇 명이 다시 무덤으로 갔습니다. 무덤 입구를 막았던 돌이 옆으로 굴려져 있어서 그들은 화들짝 놀랐어요. 여자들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시체가 없었어요. 옆 페이지예요. 갑자기 여자들 곁에 빛나는 흰 옷을 입은 사람 둘이 서 있었어요. 여자들은 무서워서 털썩 무릎을 꿇었어요. 흰 옷 입은 사람이 말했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살아계신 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다. 죽음에서 살아나셨다. 여자들은 무덤을 떠났어요. 당장 열한 제자에게 알려주어야 했던 것입니다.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제자들은 거의 다 그 이야기를 믿지 않았어요. 그래도 베드로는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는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보이는 거라고는 고운 천뿐이었습니다. 이틀 전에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쌌던 그 천이었지요.
옆 페이지의 두 번째 이야기, 예수님이 살아계시다입니다. 어떤 사람 둘이서 예루살렘을 벗어나 길을 가고 있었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이라고 믿었었지요. 하지만 이제 그들은 슬펐어요. 가다가 그들은 어떤 모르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은 한참 동안 그들과 함께 걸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당하신 일을 낱낱이 말해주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그들에게 슬퍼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되었다는 거였어요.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그 사람이 떠나고 나서야 그들은 지금까지 자기들이 예수님과 함께 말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들은 불이 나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제자들은 모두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이것이 사실일까? 하고 서로 물었습니다. 옆 페이지예요. 그들이 말하고 있는데 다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들이 고개를 들어보니 곁에 예수님이 서 계셨어요. 제자들은 겁에 질렸어요. 유령인 줄 알았던 것입니다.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왜 의심하느냐? 내 손과 발을 보아라. 내가 누구인지 보아라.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너희가 보는 대로 살과 뼈가 있다. 놀란 제자들은 자기 눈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먹을 것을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구운 생선 조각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잡수시는 것을 지켜보았어요. 다음은 어떤 말씀일까요? 기대해보세요.
평안교회 유치부.